할렐루야. 희망찬 월요일 아침 12월 21일 월요일 아침입니다. 오늘은 대강절 마지막 주이자 성탄 주일입니다. 여러분의 가정과 심령 그리고 모든 하는 일에 주님의 은총이 가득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이사야서 9장 6절 말씀, 한 아기가 나셨도다 라는 제목으로 함께 짧게 은혜의 말씀 나누기 원합니다. 이사야는 예수님 태어나기 전 700년 전 선지자였습니다. 그러니까 성령의 감동으로 아기 예수가 탄생할 것을 이사야서 9장 6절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아기 예수님이 탄생함으로 인해서 일어나는 일들에 대해서 이사야 9장 1절부터 5절까지는 말씀합니다. 첫 번째는 어둠이 빛으로 바뀔 것을 말씀합니다. 두 번째로는 슬픔이 바뀌어서 즐거움이 될 것을 말씀합니다. 셋째로는 매여있던 멍에가 꺾어지고 자유케 될 것을 말씀합니다. 다시 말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한 사람은 어둠 속에 살지 않습니다. 그리고 슬픔 속에 살지 않습니다. 그리고 매여 있지 않습니다. 오늘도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행여 어둠이 있다면 예수님을 초대하시고 그 예수님 안에서 모든 어둠은 떠나갈 줄로 믿습니다. 행여 슬픈 마음이 있다면 그 슬픔의 마음들은 예수님을 초대함으로 기쁨의 화관이 될 줄로 믿습니다. 행여 묶여있는 거 있다면 오늘 예수 이름으로 예수 그리스도가 오심으로 인해서 자유케 되는 엄청난 자유의 역사가 있을 줄로 믿습니다. 왜 성탄절이 메리 크리스마스죠? 왜 성탄이 즐거운 날이죠? 바로 성탄은 죄와 그리고 사망의 그늘 아래 있던 우리를 자유케 하기 위해서 인간의 몸을 입고 십자가에서 죽으신 정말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날이기 때문에 성탄은 모든 인류가 메리 크리스마스로 맞이해야 되는 것입니다. 성탄을 신학자들은 이 대강절을 성탄절을 기점으로 4주간을 대강절이라는데, 이 대강절이라는 이 영어는 Advent라는 단어인데, 이 Advent 단어는 라틴어 adventus에서 왔는데, adventus라는 단어는 바로 도착이라는 뜻입니다. 도착. 예수님이 이 땅에 도착하시는. 그래서 손님이 집에 올 때도 우리가 집을 정리하고 또 악취가 나는 곳은 향수도 뿌리고 또 어두운 곳은 밝히는 것처럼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가 이제 성탄에 다가오는데요. 여러분 정말 준비하는, 예수님을 준비하는 한 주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신학자들은 이 대강절을 겨울의 사순절이라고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래요. 다시 한번 이 주님과의 깊은 연합. 그래서 사순절은 정적인 사순절과 동적인 사순절이 있습니다. 정적인 사순절은 바로 주님의 고난과 부활을 묵상하는 거죠. 깊이 묵상하는 거죠. 동적인 사순절은 그 주님의 나를 위해 십자가에 죽으신 그 엄청난 사랑, 나를 위해 부활하신, 나에게 영생을 주신 그 부활의 영광을 바라보고 어떤 문제도 뚫고 나가는, 움직이는, 정말 움직이는, 도전하는 그런 역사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많은 분들이 염려, 걱정 많이 하지만 감기는 1년에 3,000명씩 죽습니다. 그러나 이 코로나 바이러스 그거보다 훨씬 약한 것이기 때문에 너무 코로나 공포 때문에 공포에 빠지지 말고 우리가 더 운동도 하고 더 움직이고 몸의 온도를 1도만 높여도 모든 질병이 떠난다잖아요. 여러분 정말 영적인 온도를 올리시기 바랍니다. 정말 하나님 안에서 연약한 분들을 돌아보시고 더 전화도 해주고 문자도 해주고 격려하고 무엇보다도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한 아기가 나셨도다. 이사야 9장 6절, 한 아기가 나셨도다. 그 이사야 9장 6절에는 그 아기의 이름에 대해서 네 가지로 말씀하죠. 아기의 이름에 대해서. 그 아기의 이름 바로 예수 그리스도는 바로 기묘자요 모사라. 히브리 성경이나 영어 성경에는 Wonderful, Wonderful Counselor, 기묘자, 기묘한 거, 원더풀, 그 다음에 모사, 카운슬러. 그러니까 우리 예수님은 바로 우리의 모든 것을 해결하시는 상담자라는 거죠. 최고의 상담자. 오늘 또 인생의 문제 앞에 절망하지 말고 주님께 더 가까이 가까이 가시기 바랍니다. 우리 어떤 문제 있을 때 우리 믿음의 선배들, 또 어른들, 우리 멘토들에게 상담하면 그 문제가 쉽게 풀어지는 것처럼 우리 최고의 상담자가 Wonderful Counselor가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그분께 여러분 날마다 가까이 가시기 바랍니다. 또 하나는 전능한 하나님, 네, Almighty God. 예수님은 하나님이시죠. 예수 그리스도는 어떤 문제를 해결하고 어떤 문제는 해결하지 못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주님은 모든 문제를 해결하실 수 있는 전능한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여러분 기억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세 번째는 영원한 아버지, 예, Eternal Father, Eternal Father.
아버지는 우리를 보호하시잖아요. 육신의 아버지가 또 우리에게 공급해 주시고 우리를 돌봐주시는 분이 아버지죠. 육신의 아버지는 좋은 아버지들 많이 계시죠. 그러나 아버지는 한계 있죠. 때로 늙으시고 또 병도 들기도 하죠. 근데 우리 영적인 아버지는 병도 들지 않으시고 늙지도 않으시고 이터널 영원하신 분이 바로 우리가 믿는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 아들 예수 그리스도가 바로 영원한 아버지이십니다. 그 마지막 예수님의 이름에 대해서 이사야는 매우 강조하는데 그것이 바로 평화의 왕입니다. 네, Prince of Peace라고 영어 성경에 나와 있는데요. 이 평화의 왕자, 왕이신 분이 우리 예수님입니다. 샬롬을 주는 거죠, 우리에게. 히브리 말로 샬롬이라는 말의 뜻은 전쟁이 없는 상태, 만족한 상태입니다. 공급이 충분히 있는 상태입니다. 우리 삶에 여러 가지로 부족한 것이 많다 할지라도 우리는 만족합니다. 왜? 그분 안에 모든 것이 있기 때문입니다. 예, 오늘 예수님 안에 모든 것이 있습니다. 우리 영원한 구원, 영생이 그분 안에 있습니다. 오늘도 만족하십시다. 오늘도 이사야서 9장 6절의 말씀, 한 아기가 나셨도다. 이 말씀 붙들고 오늘 성탄 주간도 승리하는 복된 하루가 되기를 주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네, 출근길입니다. 오늘도 복된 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